자, 이거는 로그를 떠나서 어떤 숫자 A와 어떤 숫자 B를 뺐더니 A와 B를 뺐더니 그게 정수가 나왔대. 그 말이 뭐냐? 만약에 A가 5.2였어. 그러면 정수가 나오려면 뭐 해야 돼? 예를 들어서 4.2, 3.2. 즉 뒤에 소수점이 똑같은, 소수 부분이 똑같다라는 말을 정수가 된다라고 표현한 거예요. 뺀 것이 정수가 된다라는 얘기는 둘의 소수 부분이 같다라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석을 한다. 앞으로 계속 나올 테니까. 그래서 어떤 두 수의 차가 정수가 된다면 둘의 소수 부분이 같다라는 걸 다르게 얘기한 거다. 그러면 로그 x의 제곱은 2 로그 x라고 쓰고 로그 루트 x는 2분의 1 로그 x라고 할 수 있겠지. 그치? 그럼 2 로그 x와 2분의 1 로그 x를 한다면 그거는 2분의 3 로그 x가 돼요. 근데 x의 범위가 1에서부터 100까지이기 때문에 이렇게 할까? 로그 x의 범위는 모든 항에 로그를 다 걸어버리면 되지. 그럼 뭐야? 0에서부터 로그 x가 2까지의 범위가 돼요. 그치? 그럼 2분의 3 로그 x는 역시 모든 항에 2분의 3을 곱하면 여긴 계속 0일 거고 여기는 3이 되는 거지. 여기다 2분의 3을 곱하면. 그치? 그러니까 이게 정수니까. 그러니까 이 숫자는 0보다 크고 3보다 작은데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정수는 누구밖에 없어? 1과 2가 있다는 거지. 아, 그래서 2분의 3 로그 x는 1, 2거나 2분의 3 로그 x는 2거나 두 가지 경우만 있다는 거지. 따라서 여긴 로그 x가 3분의 2고 그럼 x는 뭐야? 10의 3분의 2제곱이에요. 10의 3분의 2제곱. 여긴 로그 x는 3분의 4니까 x가 10의 3분의 4제곱이야. 그래서 이 두 개만 나온다라는 거고 둘을 곱해주면 지수끼리 더해주면 되니까 10의 제곱, 즉 100이 나온다라는 얘기입니다. 이렇게 되겠습니다. 거슬리게 계속 있어요. 이렇게 되겠죠.